BBC가 극비로 묻으려 했던 서울 촬영 영상이 유출되면서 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마르쿠스 클라인, 그는 한국을 로봇과 기술만 있는 차갑고 재미없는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태풍 미라 때문에 48시간 서울에 갇힌 그에게 런던 본사는 분노했습니다. 그런 후진국에서 뭘 찍겠다고. 하지만 밤 10시 혼자 걷는 여성들, 버스에서 낯선 이의 요금을 내주는 사람들. 말도 안 돼. 이런 일이 실제로. 12분짜리 영상 하나가 베니스 영화제를 뒤흔들었습니다. 20년 경력을 버리고 이딴 걸 찍었다니. 회사에서 해고당한 그가 2년 후 서울에 정착한 충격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틀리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런데 지금 인천공항의 출발 안내판을 바라보면서 제가 모든 것에 대해 아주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르쿠스 클라인이에요. 저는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지난 20년 동안 카메라를 들고 세계 곳곳을 다녔어요. 아시아에 대해서도 다 안다고 생각했어요. 일본은 로봇과 신칸센이 있고 중국은 고대 사원과 북적이는 도시가 있죠. 이런 곳들은 촬영할 가치가 있다고 믿었어요. 중요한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국은요? 한국은 제 비행기가 기름 넣으려고 잠깐 멈추는 나라에 불과했어요. 어딘가 더 나은 곳으로 가기 위해 그냥 하늘 위에서 지나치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여기서 48시간 동안 발이 묶였어요. 태풍 미라가 한국에 찾아온 바람에 제 베이징행 비행기가 취소됐거든요. 항공사 카운터에 있던 친절한 직원분이 미소 지으면서 호텔 바우처를 건네줬어요. 완벽한 영어로 설명까지 해줬는데 저는 화가 나서 제대로 듣지도 않았어요. 저는 곧장 휴대폰을 꺼내 런던에 있는 제 상사 에드워드 헤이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두 번째 신호음이 울리자마자 그는 전화를 받았어요. 마르쿠스, 지금 어디야? 서울에 갇혔어요. 태풍 때문에요. 베이징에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서울? 그는 이상하다는 듯 물었어요. 거기서 뭘 촬영하겠다고? 저는 사실 아무것도 촬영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냥 이건 커다란 실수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 입에서는 다른 말이 흘러나왔어요. 그냥 여기 좀 둘러보면서 혹시 이야기거리가 있나 볼까요? 저도 놀랐어요. 도대체 이 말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에드워드는 웃었어요. 하지만 기분 좋은 웃음은 아니었어요. 마르쿠스, 우리한테는 진짜 이야기들이 필요해. 현대적인 도시들, 중요한 장소들 말이야. 서울은 그냥 알잖아. 재미없는 곳이지. 가능한 빨리 베이징으로 가. 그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저는 휴대폰을 바라봤어요. 제 상사는 서울이 재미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화가 났어요. 왜일까요? 저는 호텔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버스 기사님은 눈빛이 따뜻한 노인이었는데 제가 호텔 주소를 보여드리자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으셨어요. 그리고 앞쪽 자리를 가리켜 주셨어요. 저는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은 처음엔 그냥 다른 대도시와 다르지 않아 보였어요. 높은 건물, 분주한 거리, 수많은 자동차와 버스들. 그런데 조금씩 다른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 젊은 여성이 혼자 인도를 걷고 있었어요. 거의 자정이었는데도요. 그런데 그녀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뒤를 돌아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세상에서 가장 당연한 일처럼 걸어가고 있었어요. 제가 사는 런던에서는 여성이 혼자 자정에 걷는다는 건 상상하기 힘들어요. 너무 위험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그렇게 걷고 있었어요. 버스가 신호에 멈췄을 때 한 노인이 지팡이에 의지해 천천히 길을 건너고 있었어요. 신호가 초록불로 바뀌었는데도 차들이 기다려줬어요. 경적을 울리지도 않았고 화를 내지도 않았어요. 모두가 노인이 길을 건너기 전까지 가만히 기다려줬어요. 이건 저한테 너무 낯선 광경이었어요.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차가 사람보다 더 중요하거든요. 호텔에 도착하자 프런트 데스크에 있던 젊은 직원이 세 가지 언어를 구사하며 저를 도와줬어요. 지도에 가볼 만한 장소를 동그라미 치면서 레스토랑에는 그릇 그림을, 사진 찍기 좋은 곳에는 카메라 그림을 그려줬어요. 다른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도 무려 10분이나 시간을 내줬어요. 저는 감사 인사를 하고 방에 들어갔어요. 방은 작았지만 아주 깨끗했어요. 침대 위에는 녹차와 과자, 그리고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라는 영어와 한국어로 된 손편지가 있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돈을 더 받는 것도 아닌데 그냥 해준 거였어요. 저는 침대에 앉아 오늘 하루를 떠올렸어요. 처음에는 화가 나서 이곳에 왔어요. 서울은 제 시간 낭비라고 믿었어요. 이곳을 제대로 보지도 않고 다 안다고 착각했어요. 하지만 어쩌면 제가 틀린 걸지도 몰라요. 어쩌면 지난 20년 동안 잘못 생각해온 걸지도 몰라요. 저는 카메라를 들어 배터리를 확인했어요. 가득 차 있었어요. 제게는 48시간이 주어졌어요. 48시간 동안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확인해 볼 기회가 생긴 거예요.
창밖을 보니 서울은 아직 깨어 있었어요. 도시 곳곳이 따뜻한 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거리에는 사람들이 걸어 다녔어요. 그들은 행복해 보였고, 안전해 보였고, 이곳에 속해 있는 사람들처럼 보였어요. 저는 오랜만에 확신 대신 호기심을 느꼈어요. 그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카메라 끈을 목에 걸고 문을 나섰어요. 서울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이 도시를 제대로 볼 준비가 된 것 같았어요. 호텔 와이파이가 밤 10시 정각에 끊겨버렸어요. 제 노트북 화면이 새까맣게 꺼지는 걸 멍하니 바라봤어요. 참 좋네요. 이제 일조차 할 수 없게 됐으니까요. 방에 그냥 틀어박혀서 화만 낼 수도 있었어요. 프런트 데스크에 전화를 걸어서 불평할 수도 있었어요. 늘 그렇듯 문제가 생기면 제가 하던 방식대로 대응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창문 쪽으로 시선이 끌렸어요. 아래를 내려다보니 서울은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었어요. 거리는 은은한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고 사람들은 한밤중이 아니라 대낮처럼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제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런던이라면 이 시간쯤에는 거리가 텅 비었을 테니까요. 이렇게 늦게 다니는 사람들은 대부분 위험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전혀 위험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했어요. 그리고 행복해 보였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고 아래로 내려갔어요. 밤 공기가 얼굴을 스쳤는데 따뜻했고 음식 냄새와 빈내음이 섞여 있었어요. 특별한 목적지 없이 발길 닿는 대로 걷기 시작했어요. 그냥 궁금증만 가지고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여자분들이었어요. 어디에나 있었어요. 혼자 걷는 젊은 여성, 장바구니를 든 아주머니, 전화를 하며 걸어가는 여성, 그냥 산책하는 여성까지. 누구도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달리거나 숨는 사람도 없었고요. 이건 제 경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제가 가본 모든 도시에는 밤에 위험한 지역이 있었고 여성들이 혼자 가지 않는 구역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자유롭게 어디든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저 앞에 버스 정류장이 보였어요. 파란 시내버스가 부드럽게 멈추더니 문이 열렸어요. 저도 모르게 그냥 올라탔어요. 어디로 가는 버스인지 전혀 몰랐지만 그저 보고 싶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요. 버스 기사님은 중년의 여성분이었어요. 미소 지으며 요금함을 가리켰어요. 저는 현금을 내보려 했는데 한국 돈이 하나같이 헷갈렸어요. 지폐와 동전을 이리저리 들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때 제 뒤에 있던 한 여성이 제 상황을 보고 있었어요.
그분이 교통카드를 단말기에 두 번 찍으셨어요. 한 번은 본인 것, 한 번은 제 것. 그냥 그렇게요. 저는 돈을 드리려고 했는데 고개를 저으며 웃으셨어요. 그리고는 뒷자리 쪽에 앉으셨어요. 저는 앞자리에 앉았는데 아직도 어리둥절했어요. 왜 저를 위해 요금을 내주셨을까요? 저는 낯선 사람이었고 외국인이었는데요. 제가 아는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모르는 사람을 피하지 이렇게 돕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그냥 제가 도움이 필요해서 도와주신 거였어요. 버스는 불빛으로 가득한 서울 거리를 달렸어요. 다음 정류장에서 한 노인분이 타셨어요. 지팡이에 의지해 천천히 움직이셨는데 교통카드를 찍자 이상이 있었어요. 잔액이 부족했던 거예요. 노인분은 난처해하며 내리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양복 차림의 젊은 남성이 벌떡 일어나더니 카드를 단말기에 다시 찍었어요. 노인분 요금을 대신 내주신 거예요. 노인분은 여러 번 고개 숙여 인사하셨고 젊은 남성은 그저 미소 지으며 자리에 돌아갔어요. 누구도 이걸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사진을 찍거나 특별한 일처럼 떠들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곳에서는 당연한 일이었던 거예요. 두 정류장 뒤에서는 임산부가 탔어요. 자리를 찾기도 전에 세 명이 동시에 일어나 자리를 내어줬어요. 그녀는 그중 하나를 선택해 앉았고 나머지 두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다시 자리에 앉았어요. 모두 너무 자연스럽게 행동했어요. 저는 카메라 뷰파인더를 통해 이 모든 걸 지켜봤지만 사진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너무 놀라서 셔터를 누를 생각조차 못했어요. 네 번째 정류장에서 긴 흑발의 안경을 쓴 젊은 여성이 탔어요. 제 맞은편에 앉아 책을 꺼내 읽기 시작했어요. 몇 분 후 그녀가 고개를 들어 제가 바라보는 걸 눈치챘어요. 서울은 처음이세요? 그녀는 완벽한 영국식 억양의 영어로 물었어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놀라서 제대로 말도 안 나왔어요. 마치 마술 보는 것처럼 표정이세요. 정확했어요. 정말 마술 같았어요. 불가능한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거든요. 여기 사람들은 정말 달라요. 드디어 제가 말했어요. 어디랑 달라요? 제가 가본 모든 곳이랑요. 그녀는 책을 덮고 제 얼굴을 제대로 바라봤어요. 눈빛이 영리하고 호기심 가득했어요. 어쩌면 다른 곳이 달라진 걸지도 몰라요. 그녀가 말했어요. 서울이 정상인데 세상이 인간다움을 잊어버린 거 아닐까요? 버스가 멈추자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내리기 전 저를 향해 돌아봤어요. 제 이름은 사라박이에요. 진짜 서울을 보고 싶으시면 내일 아침 6시에 종로 3가역에서 만나요. 그리고는 사람들 사이로 사라져버렸어요. 저는 2시간 넘게 더 버스를 타고 있었어요.
한밤중에 서울에서 계속 반복되는 친절을 보면서요. 모르는 사람을 돕는 모습, 자리를 내주는 모습, 이유 없이 서로에게 다정한 모습. 호텔로 돌아올 즈음에는 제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도시와 사람, 그리고 인간 본성에 대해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게 틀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일 저는 사라 박을 만날 거예요. 그녀가 말한 진짜 서울을 보게 될 거예요. 오늘 밤 저는 그저 이해하려고 해요. 왜 단순한 버스 여행이 제 세계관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를요. 저는 아침 6시에 정확히 사라를 만났어요. 지하철역은 벌써 출근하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사라는 맞은편 플랫폼에서 저를 향해 손을 흔들었어요. 그녀는 이미 완전히 깨어있고 행복해 보였어요. 마치 아침 6시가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인 것처럼요. 특별한 거 볼 준비됐어요? 그녀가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를 따라갔어요. 큰 빌딩과 붐비는 가게들을 지나 좁은 골목길로 들어섰어요. 그 골목은 사람이 나란히 걷기도 힘들 만큼 좁았고 작은 문 위에는 오래된 간판들이 매달려 있었어요. 음식 냄새와 비냄새가 섞여 골목 안에 가득했어요. 골목 끝에는 작은 식당이 있었어요. 간판에는 순이분식이라고 한글로 쓰여 있었어요. 창문 너머로 할머니 한 분이 커다란 솥을 휘젓는 모습이 보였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 창문을 뿌옇게 만들고 있었어요. 사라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식당 안에는 테이블이 4개뿐이었어요. 할머니는 사라를 보자 손녀를 본 것처럼 활짝 웃으셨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똑같이 미소 지으셨어요. 그분이 바로 순이 할머니였어요. 연세는 70쯤 되어 보였고 손은 주름져 있었지만 힘이 있었어요. 눈빛은 밝고 따뜻했어요. 평범한 앞치마를 두른 아주 평범한 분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분이 하는 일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어요. 순이 할머니는 작은 종이컵에 뜨거운 국을 담으셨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문 옆 쟁반 위에 올려두셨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 컵을 가져갔어요. 피곤해 보이는 배달 기사들, 노란 조끼를 입은 거리 청소부들, 손이 거칠게 갈라진 건설 노동자들. 모두 국을 받아들고 서서 마셨어요. 아무도 돈을 내지 않았어요. 별다른 말도 없었어요. 그저 국을 받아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만 하고 떠나갔어요. 저는 이 장면을 5번, 10번, 15번이나 지켜봤어요. 카메라는 제 목에 걸려 있었지만 사진을 찍지 못했어요. 너무 놀라서 몸이 굳어버린 거예요. 사라가 제 표정을 보고 설명했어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이렇게 해요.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무료로 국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근데 왜요? 제가 물었어요. 사라는 제 질문을 순이 할머니께 전했어요. 할머니는 한국어로 대답하시고는 웃으셨어요. 사람들이 배고프니까 국을 끓여준대요.
그게 전부래요. 그때 한 소년이 들어왔어요. 16살쯤 돼 보였고 몸은 마르고 옷은 헐렁했어요. 그런데 눈빛은 또렷하고 총명했어요. 순이 할머니는 국에 채소를 더 얹어 한 그릇 담아주셨고 작은 쌀봉지까지 건네주셨어요. 소년은 깊이 허리를 숙여 인사한 뒤 테이블에 앉아 국을 먹었어요. 음식을 아끼듯 천천히 먹었어요. 저 아이는 민호예요. 사라가 조용히 속삭였어요. 북한에서 3년 전에 왔어요. 순이 할머니가 먹을 것과 공부를 도와주고 계세요. 저는 민호를 더 유심히 봤어요. 국 그릇 옆에는 태블릿이 있었고 그는 뭔가를 치고 있었어요. 화면에는 지도와 색깔 표시가 보였어요. 식사를 마친 민호가 우리 쪽으로 다가왔어요. 수줍지만 친절했어요. 저 앱 만들고 있어요. 조심스레 영어로 말했어요. 서울에서 무료로 밥 얻을 수 있는 곳 알려주는 앱이에요. 그는 태블릿 화면을 제 쪽으로 돌렸어요. 서울 지도가 보였고 빨간 점들이 가득 찍혀 있었어요. 점을 누르자 시간과 장소 같은 정보가 나타났어요. 이름은 아침의 천사예요. 순이 할머니처럼요. 서울에는 이런 아침 천사들이 많아요. 저는 눈을 크게 뜨고 화면을 바라봤어요. 지도에는 수백 개의 빨간 점이 있었어요. 수백 군데에서 사람들이 사람들을 그냥 돕고 있었어요. 이게 전부 진짜예요? 제가 물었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제가 다 가봤어요. 확인했어요. 서울에는 착한 사람 많아요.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런던의 제 상사 에드워드였어요. 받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전화를 받았어요. 마르쿠스, 지금 뭐 하는 거야? 베이징 도착했어? 아직 서울이에요. 태풍 때문에. 태풍은 잊어버려. 집중해. 우리한테 필요한 건 기술 이야기, 현대적인 도시야. 거기서 이상한 거 찍는 게 아니라고. 저는 작은 식당을 둘러봤어요. 순이 할머니는 또 국을 따르고 계셨고, 민호는 다른 손님에게 앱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사라는 테이블을 닦으며 도와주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기술 이야기예요. 저도 모르게 말했어요. 북한에서 온 소년이 사람들에게 무료 식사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앱을 만들고 있어요. 에드워드는 불쾌한 소리를 냈어요. 북한 난민 얘기 같은 건 아무도 관심 없어. 누가 가난한 사람들이 국 먹는 걸 보고 싶겠어? 당장 베이징으로 가서 중요한 걸 찍어. 제 가슴 안에서 뭔가 뜨거운 게 치밀어 올랐어요. 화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강한 어떤 것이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 아니야. 내가 그 차이를 못 본다면 넌 이 일에 맞지 않아. 전화는 뚝 끊겼어요. 저는 휴대폰 화면을 내려다봤어요. 런던에서의 제 일, 편안한 생활, 그리고 중요하지 않다는 이유로 제가 외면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을 떠올렸어요.
그러다 다시 고개를 들어 순이 할머니를 봤어요. 필요한 이들에게 국을 퍼주고 계셨죠. 민호는 자신의 앱으로 다리를 놓고 있었어요. 사라는 저를 이곳으로 데려와 아름다운 걸 보게 해줬어요. 저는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카메라를 들었어요. 그리고 순이 할머니를 향해 셔터를 눌렀어요. 찰칵. 부드러운 소리가 났고 할머니는 고개를 들어 저를 보며 미소 지으셨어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진짜 중요한 걸 찍고 있었어요. 밖에서는 서울이 깨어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작은 식당 안에서 저 역시 깨어나고 있었어요. 저는 그 후 36시간 동안 쉬지 않고 촬영했어요. 제 카메라는 멈추지 않고 계속 셔터 소리를 냈어요. 사라는 제가 전혀 몰랐던 장소들로 저를 데려가 줬고 민호는 자신의 앱과 지도 위에 빨간 점들을 보여줬어요. 우리는 한강 다리에 갔는데 거기에는 노란 조끼를 입은 자원봉사자들이 밤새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그들은 외롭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따뜻한 커피를 건네주고 그들의 고민을 들어줬어요. 그냥 친절하게 대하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구하고 있었어요. 또 과일 가게에 갔는데 그곳 상인은 돈이 없는 노인들에게 사과를 그냥 나눠줬어요. 어떤 아파트에서는 이웃들이 냉장고를 채워두어 누구든 필요한 사람이 와서 음식을 가져갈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학생들이 노인들의 손을 잡고 바쁜 길을 건너는 모습도 봤어요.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좋은 일을 하고 있었어요. 단지 옳다고 느껴서였어요. 제가 왜 그러세요? 라고 물으면 다들 같은 단어를 썼어요. 그냥. 한국말로 그냥은 이유 없이 그냥 사람이라서라는 뜻이었어요. 인간이라서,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제 카메라에는 이런 순간들이 가득했어요. 몇 시간이고 서울이 그냥 서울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담겼어요. 그런데 손이 떨릴 만큼 충격적인 이메일을 받았어요. 런던에 있는 에드워드였어요. 그는 제게 해고 통보를 했어요. 20년 동안 일한 회사에서 이제 끝이라는 거였어요. 일도, 월급도, 세계 곳곳을 다니며 다큐멘터리를 찍는 생활도 더 이상 없다는 거였죠. 저는 무서워해야 했고 화가 나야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유로움을 느꼈어요. 사라는 카페에서 멍하니 노트북 화면을 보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안 좋은 소식이에요? 그녀가 물었어요. 저는 메일을 보여줬어요. 사라는 읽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그럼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제 카메라를 바라봤어요. 그 안에는 제가 평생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서로를 돌보는 도시, 아침의 천사들과 한밤의 친절, 낯선 사람을 돕는 16살 소년의 앱 이야기. 이제 우리만의 영화를 만들어요. 제가 말했어요. 우리는 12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 작업했어요.
24시간 열려있는 인터넷 카페에서 컴퓨터 3대를 두고 앉아 저, 사라, 민호가 함께 영상을 만들었어요. 저는 찍은 영상을 모두 돌려보고 가장 좋은 장면들을 골라내어 퍼즐처럼 맞췄어요. 민호는 컴퓨터에 정말 능숙했어요. 손가락이 번개처럼 키보드를 치며 영상을 매끄럽게 편집했어요. 자막도 넣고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영어와 한국어를 함께 넣어줬어요. 사라는 내레이션 문구를 같이 써줬어요. 한국 문화를 제가 잘못 표현하지 않게 잡아줬고 며칠 보고 다 아는 척하는 외국인처럼 들리지 않게 도와줬어요. 해가 뜰 무렵 우리는 12분짜리 다큐멘터리를 완성했어요. 제목은 서울 보이지 않는 것들이었어요. 작은 부엌에서 국을 저으시는 순이 할머니로 시작해 민호가 홈리스에게 자신의 앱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끝나는 영상이었어요. 영상은 완벽하지 않았어요. 소리가 가끔 울리고 제 손이 떨려서 흔들린 장면도 있었어요. 하지만 진짜 같았어요. 진실했어요. 그리고 서울 같았어요. 저는 이 영상을 올릴 수 있는 모든 곳에 올렸어요. 영화제, 다큐멘터리 공모전, SNS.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할 것 없이 모두에게 보냈어요. 그리고 기다렸어요. 3개월 후 저는 이탈리아 베니스의 무대 위에 서 있었어요. 베니스 영화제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영화제예요. 영화배우와 유명 감독들이 오고 부유한 사람들이 멋진 옷을 입고 영화를 보고 상을 결정하는 곳이었어요. 저는 황금사자상을 들고 있었어요. 최고의 다큐멘터리에 주어지는 상이었어요. 제 12분짜리 서울 이야기가 수백만 달러가 들어간 대작들을 이겼어요. 수백 명이 함께 만든 영화들을, 유명 배우들과 완벽한 장비로 찍은 영화들을요. 하지만 그 어떤 영화도 제 영상처럼 사람들을 울리지는 못했어요. 베니스의 관객들은 순이 할머니가 피곤한 사람들에게 국을 내주는 걸 봤어요. 민호가 앱을 만드는 걸 봤고 낯선 이의 버스 요금을 대신 내주는 사람들을 봤어요. 서울이 세상에서 가장 인간적인 도시라는 걸 봤어요. 영상이 끝났을 때 극장은 완전히 조용했어요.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순간 저는 사람들이 영화를 싫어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 또 한 사람, 그리고 모두가 일어나서 무려 12분 23초 동안 박수를 쳤어요. 베니스 영화제 역사상 가장 긴 기립박수였어요. 이제 저는 황금사자를 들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눈물이 나지 않도록 애쓰고 있었어요.
이 상은 제 것이 아니에요. 제가 마이크 앞에서 말했어요. 순이 할머니의 것이고 민호와 사라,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친절을 선택하는 서울 사람들의 것이에요. 저는 그저 카메라를 들고 있었을 뿐이에요. 시상식이 끝난 후 기자들이 몰려와 물어봤어요. 제 촬영 기술이 무엇이었는지, 장비가 어떤 건지, 돈도 없이 어떻게 이런 영화를 만들었는지. 하지만 답은 단순했어요. 저는 똑똑하려는 걸 멈추고 솔직해지려 했어요. 거대한 이야기를 찾으려는 걸 멈추고 작은 기적들을 보려고 했어요. 세상을 다 안다고 믿는 걸 멈추고 세상이 저를 가르치게 두었어요. 서울은 저에게 최고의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들이 엄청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친절을 놀랍도록 특별하게 해내는 것이라고 알려줬어요. 2년 후 저는 이제 서울에 살고 있어요. 순이 할머니 식당 근처에 작은 아파트가 있고 거의 매일 아침 그녀의 국을 먹어요. 민호의 앱은 이제 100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가지고 있어요. 사라와 저는 함께 다큐멘터리를 만들며 전 세계의 친절을 담고 있어요. 하지만 서울은 언제나 제 인생을 바꾼 도시예요. 인간이라서 그냥 마음이 있어서 친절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준 곳이었어요. 때로는 가고 싶지 않았던 곳에 발이 묶이면서 가장 큰 모험이 시작되기도 해요. 찾으려 하지 않았을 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다가오기도 해요. 그리고 때로는 여행 계획을 망쳐버린 태풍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 되기도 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